예, 사도행전 십일 장은 베드로가 다시 예루살렘 교회에 가서 사도행전 십 장에 있었던 일, 고넬료를 만난 그 일을 설명을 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십일 장 이 절에 보면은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갔는데 그 일 절에 보면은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유대에 있는 사람들이 들은 거예요. 듣고 난 뒤에 베드로가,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가니까 이제 할례자들, 이 말은 바로 유대인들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 저 먼저 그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하고 같이 있는 사람들을 이야기하는데 이 사람들이 비난을 하면서 아니 어떻게 이 유대인이 아닌 이 로마 사람이 할례를 저 함께 그 말씀을 주고받고 네가 거기에 갈 수 있느냐. 다시 이야기하면 이런 이야기하고 같은 거예요. 일제시대에 독립군인 사람이 일본 사람의 집에 가서 먹고 마시고 하다가 왔느냐, 뭐 이런 뜻으로 말을 하는 겁니다. 또 한편으로는 이방인에게 어떻게 하나님 말씀을 전할 수 있느냐, 우리는 하나님의 택함 받은 사람인데 라고 이야기를 할 때 그동안 있었던 일을 쫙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환상을 받은 이야기, 그리고 또 고넬료가 또 환상을 받은 이야기. 그래서 서로 그 환상을 고넬료도 받고 나도 받고 해서 내가 그 초청 받아가지고 갔는데 거기에서 이들이 이방인들이 성령을 받았다. 그건 내가 한 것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을 주셨기 때문에 이들이 성령을 받은 것이다. 그 말을 설명을 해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특히 이 내용 중에 어떤 내용이 나오느냐면은 십일 장 십육 절에, 십육 절에 보면은 내가, 베드로가 하는 말입니다. 내가 주의 말씀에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신 것이 생각났노라. 성령을 주는 것은 사람의 뜻으로 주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성령을 주신다. 근데 십오 절에 보면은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시기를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과 같이 하는지라. 우리가 성령 받을 때 일어난 것과 같은 그 일이 이방인들에게, 이들에게도 똑같이 일어났는데 이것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다. 십칠 절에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하나님이 하신 일이다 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은 크게 두 가지 테마로 베드로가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났더라 하는 이 주제 하나하고 그 다음에 이방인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에 대해서 두 가지 테마로 크게 나누어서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사실은 이 베드로가 과거에는 실패했던 베드로입니다. 왜 실패를 하였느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생각나지 않아서 실패를 하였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분명히 뭐라고 이야기했느냐면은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이 말씀을 하실 때 베드로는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결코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라고 다짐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장에서 베드로가 예수님이 잡혀가는 것을 보니까 겁이 나가지고 나는 그를 모른다라고 이렇게 세 번이나 부인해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이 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였습니다. 이때 생각이 났던 것이 바로 베드로에게는 은혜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미리 생각났다면은 예수님을 부인하지도 않았을 것이고 또 어떤 일이 일어났을지도 모릅니다. 베드로도 같이 예수님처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수도 있지만 다 이것은 하나님의 계획으로 이렇게 된 것이지만은 베드로 입장에서 보면 자기가 주를 결코 부인하지 않겠다라고 했던 그때가 생각이 나버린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는 이 말이 미리 생각이 나지 않아서 실패를 했던 거예요. 뒤늦게라도 이렇게 예수님 말씀이 생각이 나서 베드로가 사도가 될 수 있었다. 만약 이 시간에도 베드로가 이렇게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야 될 이 시간에도 말씀이 생각나지 않았다면은 그날 새벽에 베드로는 통곡하지도 않았을 것이고 어쩌면은 영원히 예수님을 떠나는 베드로가 될 수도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다른 제자가 베드로가 하는 이 사명을 그대로 감당하겠죠. 예. 그런데 이랬던 말씀이 생각나지 않아서 실패했던 이 베드로가 말씀이 생각나서 성공한 베드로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면전에서 세 번이나 부인했던 이 베드로가 그 후에 예수님을 따라서 살아가, 계속 살아가게 된 것도 말씀이 생각났기 때문에, 말씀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한 이 말씀도 또 생각이 났고, 또 일 장 오 절이죠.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이 말씀도 또 생각이 났던 겁니다. 아, 바로 이 말씀이 이대로 계속적으로 성취되고 있는데 이방인들에게도 성취가 되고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베드로가 알게 된 겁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그러면 우리가 생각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는 것은 내가 열심히 생각하려고 한다고 해도 생각나는 것이 아니고 성령이 생각나게 해야 생각이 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 힘과 능력으로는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대로 열심히 성경 말씀을 생각하고 또 설교 말씀을 듣고 성경 말씀을 또 외우고 이렇게 하지만은 실제로 우리에게 나타나는 이 지혜는 성령이 작용을 해야 된다. 하루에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느냐. 하루에 뭐 한두 번 생각이 난다. 한 번도 생각이 안 난다. 매일매일 분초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생활을 한다. 이렇게 여러 사람으로 나뉘어지겠지만은 우리는 오직 묵상할 때 하나님 말씀을 묵상해야 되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고, 전도할 때 내 자랑으로 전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전도하고, 이렇게 말씀의 지배를 받는 인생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아주 가장 행복한 인생은 어떤 인생이냐? 말씀에 답이 있다라는 것을 깨닫고 말씀의 지배를 받고 살아가는 인생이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인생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의 인도를 받고 살아가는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그냥 많이 외운다, 또 많이 그것을 말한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시시때때로 그때그때 가장 적합한 말씀이 성령께서 생각나게 하셔서 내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 체험이 되어져야 된다. 이 뭐 제이콥 또는 야곱이라고 불리는 어떤 뉴욕에 사는 사람이 있었답니다. 제가 뉴욕에 가보지를 않았기 때문에 그런 내용 인용하고 하는 걸 굉장히 싫어하는데, 예, 요 내용을 잠시 이제 보면서 보니까 책 제목이 성경 말씀대로 살아본 일 년이라고 하는 그런 책을 이 사람이 썼어요. 오로지 성경 말씀대로만 한번 살아보겠다라고 해서 썼는데 이 책이 서점에 어디에 꽂혀 있었느냐면은 유머 서적 부분에 꽂혀 있었답니다. 왜냐? 불가능하기 때문에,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보나마나 이 사람은 예수 흉내 한번 내면서 웃기게 살아갔을 것이다 라고 생각해서 그쪽에 꽂혀 있었는데 이, 이 내용 보면 저도 내용을 다 보지는 못했고 줄거리 내용을 보면 첫날부터 막히는 거예요. 성경대로 사는 것이 그렇게 힘들대. 성경 말씀대로 사는 것이. 그러나 그렇게 좌충우돌 겪으면서 결론이 뭐냐? 그냥 이 책에 쓴 본인 저자의 결론이 뭐냐면은 힘들었지만 감사가 충만하게 되었다. 성경 말씀대로 내가 살아보니 그렇게 고생했는데 결론은 감사하다는 거예요. 감사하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더군다나 이 사람은 어떻게 살았느냐면은 이 시대 사람처럼 그런 신발 신고 그런 그 옷을 입고 머리 기르고 수염 길고 그렇게 해서 뉴욕에 지팡이 짚고 나타난 거예요, 이 사람이. 그러니까 얼마나 황당무계하며 유머 서적에 책이 꽂힐 만큼 하겠습니까만은 그렇게 일 년을 자기가 무작정 한번 살아봤다는데 우리가 그렇게 살으라고 하면 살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여기서. 가능하면 거기서 그 사람들이 이, 이 예수 시대에 있던 그 또는 그 이전 시대에 먹던 그것을 먹고 그렇게 한번 살아보려고 했는데 잘 안 되겠죠. 그런 음식 구하기도 힘들고 그런 말 하기도 힘들고 가능한 한 그렇게 살면서 뭐 거지 취급도 받고 또 또라이 취급도 받고 그냥 그렇게 이제 한번 살아봤는데, 예. 그래서 우리가 그 꼭 성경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성경 말씀의 인도를 받는, 전도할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기도할 때 우리에게 주신 말씀, 그때그때 환경, 또 재난을, 다, 재난을 당했을 때, 어떤 황당한 일을 겪었을 때 그때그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그때 그대로 생각이 난다면 얼마나 행복한 삶이 되어지겠습니까? 이렇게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령으로 인도를 하시고 우리는 또 그렇게 되어질 수 있도록 또 준비를 하고, 그래서 위와 아래가 딱 맞닿아지는 그러한 인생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테마로 이제 이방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이 예루살렘 교회는 아직까지는 보수적입니다. 그래서 개방적이지를 못하다. 하나님께서 선택받은 우리 이스라엘 민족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그 관념이 계속되어지면서 예수님께서 오셔가지고 성령을 주셨지만 그 성령을 주신 것도 이 이스라엘 민족에게만 통하는 것이다라고 하는 생각이 마음에 굳어져 있는 겁니다. 지금까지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그래서 다른 쪽 계통, 다른 민족 사람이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상상조차 하지 못하고 있었는데, 반면에 안디옥 교회에서는 이방인에게 세례도 주고 이방인들이 성령을 받고 이런 일이 계속적으로 일어난 것입니다. 그래서 하도 하도 안 되니까 하나님께서 베드로로 시작된 이 사도행전이 나중에는 바울로 끝나게 되는, 그것도 다 하나님의 계획이 되는 거죠. 바울 자체가 어떻게 보면 이방인이면서 이방인이 아닌 그런 사람이에요. 양쪽으로 되는 거예요. 원래 핏줄은 이스라엘 사람인데 또 자기가 생활한 것은 또 로마 사람들과 같이 그렇게 배워오고 살았던, 어쩌면 이중적이지만은 두 군데 다 적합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딱 찍어가지고 사용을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사도 바울이 이 이방인에 대한 계획은 성경에서 로마서 십일 장에 가장 구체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일 장에 보면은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보면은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요 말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실은 넘어지기까지 실족을 했다 이 말입니다. 그러나 넘어질 수가 없다 이 말이에요. 그들이 넘어짐으로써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함이니라. 애가 밥을 안 먹을 때, 밥을 아무리 주려고 해도 밥이 안 먹을 때 다른 애한테 밥 주면 시기가 나서 쪼르륵 옵니다. 나도 밥 달라고. 그래서 밥 안 주는 애 밥 먹이는 방법은 다른 애에게 주는 그 방법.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안 받고 자꾸 도망다니기 때문에 다른 나라로 복음을 전하게 하는 것이지만 하나님은 한 번 선택한 이스라엘 사람은 계속 선택해야 되기 때문에, 놓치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이방인에게 말씀이 전해지고, 우리 입장에서 보면 우리는 분명히 이 성경 쪽에서 보면은 우리는 이방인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지 않고 하나님을 배반하고 도망한 것은 우리에게는 은혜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약간 모순적인 것이 진짜가 되어집니다. 우리 죄가 크면 클수록 우리에게 은혜가 큰 것과 마찬가지다. 죄가 적은 사람은 은혜가 없어요. 내가 지은 죄도 없는데 뭘 예수 믿나라고 하지만 이렇게 지은 죄가 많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나를 용서하시고 구원해 주신 예수님을 생각하면 너무나 감사하잖아요. 그것과 마찬가지다. 십삼 절 내가 이방인인 너희에게 말하노라. 내가 이방인의 사도인 만큼, 이방인의 사도가 된 거예요. 바로 바울이 이방인의 사도가 된 거예요. 그들의 실패가 바로 이방인의 풍성함이 된 거예요. 이스라엘의 실패가 바로 이방인의 풍성함이 된 것이고, 우리는, 우리는 바로 우리 신분이 성경적으로 보면 우리는 이방인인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수 안 믿은 거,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배반한 거를 정말 우리는 감사하게 생각해야 돼요. 욕도 하지만은 예, 그렇게 성경 흐름이 되어지는 것이고, 에베소서 삼 장 보면은 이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이, 그리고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자, 이방인이었는데, 이방인은 배척해야 될 대상인데 함께로 바뀌어 버린 거예요. 이제 이제 동역자가 된 거예요. 이방인이 원래는 남이었다가 원래, 원래 그 소속자들이 배신하는 바람에 이방인들을 데리고 와가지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그 일을 계속하는 것이고, 그 방법이 바로 함께라고 하는 방법으로 계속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신약 시대에 사도 바울에게서 시작된 것이냐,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사도행전 십 장 여기서부터 이방인에게 시작됐느냐 하면은 사실은 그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미 구약에서부터 말씀을 하신 겁니다. 이사야서 사십이 장 일 절에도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의 정의를 베풀리라. 이미 하나님께서는 계획을 가지고 계셨던 것입니다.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육 절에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니. 이미 하나님께서는 계획을 하고 계셨던 것이고, 스가랴서 십사 장에도 내가 이방 나라들을 모아서 이방 나라가 예루살렘하고 싸우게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되느냐? 이방 나라가 터집니다. 쭉 터져요. 예루살렘을 하나님께서 지키기 때문에 이방 나라가 쭉 터지는데, 쭉 터지는데 어떤 일이 생기느냐면은 십육 절에 보면은 예루살렘을 치러 왔던 이방 나라들 중에 남은 자가 함께가 되어지는 거예요. 함께. 그래서 이 예루살렘하고 이방 나라하고 서로 적이었지만 나중에는 함께가 되어가지고 십칠 절에 땅에 있는 족속들 중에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러 예루살렘에 올라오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비를 내리지 아니하실 것인즉. 이 말이 뭐냐면은 십구 절에 애굽 사람이나 이제 이방 나라 사람이나 똑같이 초막절을 지키지 않는 사람은 벌을 주고 지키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챙겨주신다 이 말. 함께가 되어버린 거예요. 함께가. 그래서 나중에 이방이나 예루살렘이나 구분이 없게 된 거예요. 그래 없는데, 근데 그게 뭐냐? 왜, 왜 그렇게 되느냐라고 하면은, 자, 로마서에서 말한 계획을 보면은 로마서 십 장 이십일 절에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되 순종하지 아니하고 거슬러 말하는 백성에게 내가 종일 내 손을 벌렸노라. 이 말이 뭐냐면은 이스라엘이 들었고 이스라엘이 이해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순종을 하지 않아서 거절을 한 겁니다. 예수님을 처음 믿으면 감동도 되고 예수님을 따라가서 막 믿고 막 기도하고 이래야 되는데 계속 다니다 보면은 이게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도망가고 떠나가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감각이 무뎌지는 것하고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이 이스라엘을 떠나서 이방인에게로 건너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방인들은 스폰지가 물 빨아들이듯이 쭉쭉 말씀을 받아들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남아있는 사람들, 예루살렘이나 이방인이나 하나님으로부터 남아있는 사람들은 택함 받은 자가 되는 거예요. 근데 사람의 입장에서, 우리 인간의 입장에서는 남은 자가 돼야 되는 거예요. 남은 자. 우리가 남은 자가 돼야 된다니까. 끝까지 아무리 어떠한 어려운 상황이 오더라도 끝까지 남아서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는 자가 되어야 되는 것인데, 이것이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그게 바로 하나님이 택한 사람이라니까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입장과 우리의 입장이 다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뭐야, 인간의 입장에서는 끝까지 하나님을 붙잡아야 돼. 지금 이 세상 티비 제목 진짜 이상한 거 하나 나왔대요. 오늘 내가, 오늘인가 어젠가 티비 돌리다가 보니까 먹고 자고 먹고 하는 티비 제목 나왔더라. 이 시대가 그런 시대예요. 먹고 자고 먹으면 행복하다. 그 다음에 잘생기면 행복하다.
티비 제목, 그 프로그램 제목이 그래요. 그 먹는 거, 그 다음에 잘 노는 거, 잘 쉬는 거, 세계 여러 나라 돌아다니면서 잘 먹는 거. 이 시대가 말세 왔기 때문에 맨날 먹는 거하고 노는 것만 지금 추구하는 거예요. 잘 먹으면 행복한 걸로 되어지는데 행복의 뜻을 몰라서 그렇거든요. 그럼 잘 먹으면 행복한 게 아니고 그때만 잠깐 좋은 겁니다. 그때만 잠깐. 영은 점점점 피폐해지고 몸이 약간 그때 편하다 그건데, 그걸 가지고 오늘 행복하였, 오늘 행복하였다 이 말은 말이 틀린 말입니다. 어떻게 말이 오늘 행복했다. 그럼 어제는 행복 안 하고 내일은 행복 안 하고 오늘 행복했다. 그 행복하다는 말 자체가 틀린 거예요. 그건 그냥 오늘 조금 기분 좋았다 그거지. 행복의 뜻을 몰라서 그런 거라니까. 진짜 행복이라는 것은 어제도 행복했고 오늘도 행복하고 내일도 행복할지는 내 상태가 변화된 상태가 되어진다. 그럼 환경이 아무리 어떤 환경이 되더라도 나는 지금 행복한 상황이다라고 하는 그것이 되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이 택한 자고 우리는 남은 자다라고 하는 거죠. 로마서 십일 장 십 절에서도 나오고 또 십일 장 십오 절에서도 나오고, 이 말이 뭐냐면은, 자, 이, 이제부터는 관점을 이스라엘 관점으로 봐야 됩니다. 처음에 택했던 이스라엘 관점으로 십일 장 십일 절에 보면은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함이니라. 그들의 실패가 이방인의 풍성함이 되거든. 요 말은 사실은 이스라엘이 실패는 했지만 완전한 실패는 아니다. 멸망은 아니다. 이 말입니다. 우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하나님은 흰눈같이 만드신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이스라엘 너희들아 계속 죄를 지어라 그 말이 아니고, 하나님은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한번 택한 자는 결, 절대로 버리지 않는다 그 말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십일 장 십오 절부터 십육 절에 보면 그들을 버리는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되면 그 받아들이는 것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리요? 숨어있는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이들을 받아들일 수가 없다 그 말이에요. 지금 이해가 되시십니까? 자, 제사하는 처음 익은 곡식 가루가 거룩한 줄 떡덩이도 그러하고 뿌리가 거룩한 줄 가지도 그러하니라. 이 말이 뭐냐? 자, 뿌리가 거룩해야 가지가 거룩할 거 아닙니까? 밀가루가 거룩해야 그 밀가루로 만든 떡이 거룩할 거 아닙니까? 그 뿌리를 하나님이 쥐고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 결과 떡 깎고 사람 판단하지 마라.
이해되십니까? 가지 갖고 사람 판단하지 마라. 이거 뿌리가 있다. 뿌리. 그 뿌리는 하나님이 쥐고 계시는 거예요. 그, 그 뒤에 나오는 내용. 예, 뒤에 나오는 내용은 필요가 없어서 제가 안 했는데, 감람나무하고 돌감람나무하고 이제 그 뒤에 참감람나무 나오거든요. 나중에 돌감람나무를 위해서 참감람나무를 베어버리는 거예요. 베어버리는 거예요. 그렇지만 참감람나무를 베어버릴 때 참감람나무가 이스라엘을 뜻하고 돌감람나무가 이, 이방인을 뜻하는데, 그렇다고 참감람나무를 버린다라고 해서 그것이 이방, 이스라엘이 꺾인다는 것을 뜻하는 게 아니다. 나중에 함께가 되어진다. 함께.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버리지 않으시고 지금 예수 믿는 우리 입장에서 보면 이제 우리가 이스라엘 사람이 된 겁니다. 이제는 예수 믿기 전의 입장에서 볼 때는 우리가 이방인이지만 이제는 지금 우리가 이스라엘 사람이 된 것이고 사도가 된 것이기 때문에 이제는 또 하나님이 택하신 자 남은 자를 우리가 찾으러 가야 된다라는 거죠. 긴 내용이지만 이것 갖고 신학교에서 한 학기 내지는 일 년 동안 강의해야 되는 내용이지만은 여러분들은 워낙 대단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이렇게 한 이삼십 분 정도에 완전히 하고 시험 치면 아마 A 플러스 플러스가 나오실 걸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 맺겠습니다. 두 가지죠. 말씀이 생각나더라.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신 그 말씀 생각하고 살아야 됩니다. 그걸 갖고 언약신앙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신앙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런데 우리가 아무리 어떤 상황이 벌어졌을 때 말씀이 생각나고 싶어도 생각이 안 나요. 그 생각은 어떻게 해야 나느냐? 성령이 우리를 생각나게 해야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만큼 우리가 주를 의지하고 살아가는가, 여기에 결론이 맺어지는 것이고, 그 다음에 우리가 바로 이방인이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배신을 하고 했기 때문에 우리에게 복음이 전해졌지만, 이제는 하나님은 한번 택한 사람을 끝까지 책임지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다른 이방인을 찾아서 하나님이 택한 사람을 찾아서 이들에게 생명을 전하는 저희들 되기를 바랍니다.